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농부생활입니다. 오늘은 조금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야겠습니다. 바로바로 배추가 다 죽어버렸습니다. 지금부터 그 잔혹한 현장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다 배추밭 한번 가보자. 자, 김장하려고 심은 배추인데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서 요렇게 다 무름병에 걸렸습니다. 상태가 다 좋지 않아요. 김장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얘는 아예 시들어서 죽어버렸고, 그래도 좀 괜찮은 애들도 있습니다. 여기는 주키니 호박밭. 여기도 냉해 피해를 입었습니다. 또 끝이 요렇게 타들어가듯이 시들어 버렸어요. 여기 보시면 다 새로 나오는 잎들이 이렇게 죽어가고 있습니다. 어, 그나마 정상인 잎들은 이렇게 생겼는데 파릇파릇하죠? 근데 냉해 피해를 입은 애들은 이렇게 끝이 타들어가듯이 말라 비틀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꿋꿋하게 이렇게 열매를 맺고 있네요. 냉해 때문에 고생이긴 한데 오늘 호박을 팔았는데 특자 사만 육천 원, 상자 사만 구천 원이 나왔습니다. 가격은 올라서 좋은데 아 이제 거의 딸 게 없어요. 잎이 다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예방을 잘해야 돼요. 근데 하지만 어떡해요? 날씨가 차가워진 걸. 그렇죠? 그래서 딱 냉해를 예방하는 방법, 뭐 보일러를 틀어준다든지 이중하우스에 심는다든지 이런 거는 이제 추가적인 비용이 들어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에 맡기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아니면 부직포, 부직포를 옆에 이렇게 씌워가지고 온도를 조금 더 이제 낮춰주거나 또 수막을 해주는 것도 있는데 그것도 또 비용이 많이 들죠. 아, 어렵습니다. 어려워. 역시 자연은 위대한 것입니다. 이길 수가 없어요. 오늘 이렇게 냉해피해 입은 작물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어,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이렇게 피해를 입었는데 다음번에는 좀 일기예보도 잘 듣고 미리 예방을 잘 해서 안 죽이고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